네, 오늘은 요 뉴스케일파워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댓글로 우리 뭐 종목 응원 차원에서 상승이라고 한번 쳐주고 시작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뭐 요즘 뭐 미증시 살짝 흔들렸다가 다시 좀 자리 잡고 있긴 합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흔들리는 기간 동안 뭐 당연히 증시에 영향을 안 받는 종목이라는 건 없죠. 어쨌든 이 종목들이 모여서 증시가 되는 거고, 결국에는 증시가 흔들렸다라는 사실 자체가 종목들이 다 한 번씩 흔들렸었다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흔들리는 좀 모습 보였는데 조금 더 먼저 오버하락이 좀 나왔던 경향이 있었고, 최근에 약간 흔들리다가 다시 회복세로 좀 접어들고 있는 상황인데 약간 아슬아슬하긴 했습니다. 물론 아직도 좀 더 확인이 필요하긴 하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들 위주로만 체크를 해볼게요. 우선 올라오는 거야 이십사 년도서부터 잘 올라온 거 분명히 맞고, 뭐 사실 미증시야 이 우리나라 증시도 증시지만 뭐 워낙 상승이 자-, 지난해에 많이 나오긴 했지만 장기적으로 진짜 거의 뭐 백 년 단위로 봤을 때 미증시는 그냥 사실상 믿고 가는 거라서 단타보단 보통 스윙 이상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긴 하죠. 그래서 이게 중장기 관점에서의 흐름을 물어본다라고 하면은 뭐 시간이 걸리더라도 또 추가로 재무만 잘 뒷받침이 된다면 충분히 보내주지 않을까 판단은 하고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좀 리스크가 있었다라고 보고 있고, 아직도 아직 완벽히 비껴갔다라고 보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상승 파동을 이렇게 타고 가다가 최근에 살짝 각도 변경이 좀 이루어졌죠. 약간 옆으로 횡보로 넘어가는 각도로 지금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 상황에서 이 박스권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 힘싸움 하면서 중간에 쉬어가는 과정이라고 제가 표현해 드리잖아요. 이 박스권이라는 게 결국에는 이 힘을 모아가는 과정이고 쉬어가는 과정이구나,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힘을 왔다 갔다 하면서 모아가다가 이제 이게 위로 돌파각을 만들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추세를 위로 쳐줄 걸, 쳐줄 거냐, 아니면 밑으로 이탈각을 만들어 가지고 아래로 쳐줄 거냐, 이 싸움이다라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위냐 아래냐 싸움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고, 여기서 지금 밑에까지 다운 상황에서 우선은 일 차적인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긴 한데, 아래로 뚫렸으면 방향성이 아래로 쏟아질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절대 뚫리면 안 되는 그런 영역이다라고 우선 놓고 보셔야 되는데, 우선은 여기서 살려보려고는 하고 있다. 이게 패턴이 사실 좋지가 않았어요. 이게 삼삼 모양 패턴이거든요. 결국엔 헤드앤숄더라고도 부르죠. 뭐 모르시는 분들은 뭐 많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차트를 조금이라도 기본적인 공부만 해도 무조건 가장 일면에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한 패턴이고, 뭐 흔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남들이 다 아는 거 뭐 진짜 그렇게 가겠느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의심하지 마세요. 패턴이 그 수백 년 동안 데이터는 쌓여 있고 패턴이 패턴이라고 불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다시피 그런 막 진짜 기깔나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정말 완전 깔끔하게 움직이지는 않아요. 밑으로 이런 패턴 만들어 놓고 밑으로 훅 가는 척하다가 이렇게 속임수 주는 경우들은 나와. 그러니까 속임수는 나와도 이게 지저분하게 이런 데 돌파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런 데선 좀 지저분하게 움직여도 진또배기로 뚫리고 나면 이 패턴의 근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특히 이 헤드앤숄더 패턴은 뚫리면 완성이에요. 안 뚫리면 상관없고요. 뚫리는 순간부터는 순간적인 폭포수 하락이 좀 나와주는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여기가 뚫리게 되면, 지금도 포함입니다. 아직 안 뚫렸지만 뚫리게 되면 이 패턴 값만큼의 파동이 한 방에 고꾸라져요, 보통. 그래서 지금 주의해야 되는 건 뭐 안 뚫리면 상관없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지점 십 달러 근처 내외 구간이 만약에라도 이후로도 지금 당분간 이렇게 움직이다가 뚫리면 순간적으로 하락이 되게 깊게 나올 거거든요. 근데 아마 이쯤이면 미증시 한번 폭락이 나오는 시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 경우라고 하면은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혹시 만에 하나 뚫린다라는 거 자체는 폭락이 나올 거란 얘기고 거의 한 이 달러, 삼 달러 정도까지 하락이 나와줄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주의는 필요하다. 대신 이 정도 하락이 나오려면 미증시가 자, 옛날에 이십 년도 코로나 때 반토막 났던 거 있죠. 에스앤피 오백 지수, 나스닥 지수, 다우 지수 막 다 반토막 나고 국내 증시도 완전 박살나고 삼성전자 박살나고 다 박살나던 딱 그 정도 모두가 떨어지는 움직임이라서 아마 고래 가능성은 낮다라고 보이지만 패턴 자체가 지금 상황까지는 유리하지 않기 때문에 혹시 뚫리면 그냥 칼같이 자르시는 라인은 십 달러 정도 잡아놓고는 보셔야 된다. 기억은 좀 하시고, 대신 안 뚫리기만 하면 상관없다 그랬죠. 안 뚫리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휴, 이제 다시 올라가 보자. 이제 안정권에 들어왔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움직임들은 어떤 게 나오냐면 지금 여기서 밑에서 왔다 갔다 이러고 있잖아요. 안 뚫리고 안 뚫리고 왔다 갔다 해주다가 요거 힘싸움 여기도 하는 거겠죠. 작게나마. 이 작은 힘싸움에서 이기나 보면 돼요. 대략 한 이십이 달러 정도입니다. 이십이 달러. 아, 여기 밑에 적어드리고 이십이 달러 정도 이상 종가 돌파가 나와주면 그때서부터는 저점 잡은 거라고 판단할 수 있고, 박스권은 저점을 잡으면 하단에서 상단까지 가는 게 보통 국룰이죠. 그래서 여기서 자리가 잡히면 하단에서 상단까지 한 오십오 달러에서 육십 달러 정도까지 다 목표가 잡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 이십이 달러 안 깨트리고 십 달러 안 깨트리고 이십이 달러 이상 종가 돌파가 나올 때까지만 우리는 그냥 관망하면서 기다리시고, 요 나와주면 뭐 눌렀다가 이렇게 가더라도 육십 달러까지 일 차적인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일 차 목표가 삼아서 부분적인 익절 타이밍 한번 잡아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뭐 세 배니까 절대 적은 수치 아니죠. 그리고 뭐 나중 얘기예요. 나중 얘기긴 하지만 알아만 두세요. 혹시 넘어간다. 여기서 뭐 저도 모릅니다. 돌파가 나올지 안 나올지. 또 반응을 안 봐서 몰라요, 지금은. 그렇지만 만약에라도 뭐 반응 보고 이제 또 올려드릴 수 있으면 올려는 드릴 건데, 만약에 이제 나중에 넘어가면 이 파동만큼 또 끌어올리겠죠. 이마만큼을 만들었기 때문에. 아까 떨어지면 이마만큼 떨어진다고 했잖아. 올라가는 것도 똑같다고요. 돌파 나와주면 이 세 배짜리 파동을 추가로 끌고 가면서 한 백팔십 달러까지 굉장히 큰 폭의 사이즈의 움직임 나와줄 수 있는데, 뭐 나중에 먼 미래의 얘기니까 우선은 여기까지만 우리가 참고를 좀 하시면서 당분간 보고 있는 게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기억을 하고 보고 계시고, 그리고 이렇게 멤버십도 운영을 좀 하고 있으니까 뭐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실시간 대응도 당연히 해드리고, 뭐 단기 종목들은 매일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뭐 스윙이나 중장기 종목들은 제가 일, 이 주에 한 번씩 추려가지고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귀찮게 뭘 깔고 무슨 방을 들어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이 유튜브 하나만 있으면 돼요. 제가 멤버십 전용 글로 매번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알림이 갑니다. 유튜브로 알림이 가요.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구성을 해놨으니까 한 번씩들 구독 버튼 옆에 있으니까 한 번씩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